최근 방송에서 연예인들의 신종 마약류와 관련된 범죄 사건이 연일 심각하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마약이 특수계층뿐만 아니라 일반인은 물론 청소년들까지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 마약 청정국으로 불리던 한국이 마약 오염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료 화면 띄워주십시오. 국내 마약 사범 단속 현황을 지방청별로 살펴보면 2019년 총 10,411명 중 경남이 621명으로 전국 5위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자료 화면 부탁합니다. 2019년 마약류 범죄 백서에 따르면 청소년 마약류 사범은 15년 128명에서 19년 239명으로 17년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19세 이하인 청소년 적발 인원이 239명으로 전년 대비 67.1% 증가하여 연령 대비 증가율이 최고치입니다. 전국 청소년 마약 범죄가 증가함에 따라 경남도 교육청의 현황 파악을 알아보니 현재까지 청소년 마약 범죄가 한 건도 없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는 조사가 제대로 되지 않았거나 경남경찰청에서 도교육청으로 범죄 자료가 이관되지 않은 까닭입니다. 학교 폭력의 경우에는 경찰청에 접수가 되고 조사가 끝나고 나면 도교육청으로 관련 자료가 이관되는데 청소년 마약 범죄의 경우는 도교육청으로 관련 자료가 이관되지 않기 때문에 도교육청의 경우 현재까지 청소년 마약 범죄가 한 건도 없다는 답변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청소년이 마약을 접하는 경로는 인터넷이나 SNS 등 청소년을 대상으로 마약 구입 광고가 성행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크웹이나 텔레그램으로 비대면 마약 거래까지 하고 있는 실정이라 구입 또한 손쉬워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세 번째 자료 화면 띄워주십시오. 특히 지난해에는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촉법소년 연령인 14세가 2명이나 적발되어서 매우 큰 우려가 가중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더 이상 청소년이 마약 안전지대가 아닌 것으로 확인됐다며 스마트폰 이용이 보편화되면서 청소년들이 인터넷 및 각종 채팅, 어플 등을 통해 마약류 판매 광고에 쉽게 노출되어 호기심에 구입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본 의원이 마약 용어 확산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3년 전 5분 발언을 통하여 그 심각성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번째 자료 화면 올려주십시오. 청소년이 주로 찾는 기호식품 앞에 마약 떡볶이, 마약 김밥, 마약 피자 등을 붙여서 마치 마약이 아주 맛있고 달콤한 것처럼 청소년들에게 접근하고 있는 현실에 대한 문제입니다. 사회적으로 마약이라는 용어 사용에 있어 관용적이고 수용적인 인식부터가 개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해결 방안은 요원합니다. 예방교육이 역부족일 뿐만 아니라 마약 범죄에 대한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사회적 인식도 180도 전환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마약 문제의 수급과 관련하여 경남도 특사경 담당자와 이야기하니 소관 직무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답변이었습니다. 경찰청에서도 한계가 있다. 도교육청에서는 자료가 없다는 답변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도 관련 법률이 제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청소년 마약 문제는 날로 심각해지는데 그러면 손을 놓고 있어야 하겠습니까? 하여 본 의원은 청소년의 마약 접근에 있어 그 대응 방안을 수요와 공급의 관점에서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공급 차단을 위해 경남형 자치경찰제가 가동되어야 합니다. 청소년 마약 범죄 예방과 단속 업무를 경남형 자치경찰제의 소관 업무로 도입할 수 있도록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수요 차단을 위한 노력으로 경남도와 도교육청, 경찰청에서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학교 현장에서 교원 직무 연수에 신종 마약 등 10대들이 다양하게 구입하고 있는 마약류와 그 위험성에 대한 강의가 선제되어 선생님들에게 새로운 정보와 인식을 제고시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마약이라는 상호명 등 광고물에 있어 경상남도 우리말 바르게 쓰기 조례 개정이 필요합니다. 뿌리 뽑아야 하는 마약이란 단어가 식당 메뉴판 및 상호 등에 무분별하게 사용되고 있어 청소년 등의 교육 및 정신건강에 이롭지 못함에 따라 이를 규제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마련하여 청소년의 유해 약물에 대한 경각심과 올바른 우리말 쓰기 문화의 조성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존경하는 김경수 지사님 그리고 박종훈 교육감님, 우리 아이들이 병들지 않게 깨어있는 세상을 만들어주는 것이 진정 경남의 미래를 위한 투자이자 건전한 문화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